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타기대입니다. 제가 디아블로3 영상을 다시 올릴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디아블로4가 아주 거의 뭐 지금 바닥을 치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다시 디아블로3를 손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고요. 그래서 이제 디아블로3 지금 29시즌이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그죠? 예, 이제 그때 이제 캐릭터 추천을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뭐 악사를 가시려고 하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 무조건 뭐 이번 목표가 뭐 이거를 이제 다 즐기시려는 분들은 뭘 시작해도 상관이 없어요. 다시 키우면 되기 때문에. 근데 캐릭터 하나로 애완동물 딱 받고 끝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성전사 하시면 됩니다. 성전사. 그 이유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뭐 적개심 이런 내용 이거 다 필요 없고요. 일단은 이걸 한번 보시면은 바로 이해가 되십니다. 때는 바야흐로 1년 전입니다. 시즌 27. 예, 조회수가 지금 1.7만을 기록을 했네요. 이게 이제 이 영상이 인기가 좀 있었는데, 왜 인기가 있었냐? 27시즌에 이제 그 도가니로 이제 흰색, 이게 배경이 흰색이죠. 지금 흰색이 아이템을 만들 수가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효과가 2초마다 근처의 무작위 적에게 천상의 주먹을 떨어뜨림. 군마 질주 시전 후 5초 동안 이 효과가 더 빠르게 발동. 이거기 때문에 이제 군마 말 타고 달리면은 천상의 주먹이 그냥 떨어졌다, 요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이것 때문에 엄청나게 편한 사냥, 그리고 스피드 파밍 다 가능했습니다. 예, 용기 세트를 이용한. 근데 이게 지금 29에 부활을 합니다. 왜 부활을 하느냐? 여기 이제 아이템을 딱 보시면은 여기 지금 딱 바로 나오네요. 성전사 있죠? 예, 성전사 민병대 허리띠. 요게 지금 바뀐 내용입니다. 군마를 타고 달릴 때 천상의 주먹이 이동 속도만큼 추가 피해를 준다. 그리고 이제 주먹이 행동 막대에 있다면, 기술칸에 등록이 되어 있다면은 공격 속도에 따라서 일정한 간격으로 주위의 무작위 적에게 자동으로 기술을 시전합니다. 이거 이제 말 다 했거든요. 이게 이제 시즌 27에 요거 이제 도가니 효과 받은 요거를 지금 그대로 갖고 왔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말 타고 달리면은 이제 그대로 주먹이 시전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거는 시즌 27 영상이지만 아마 이거랑 이제 거의 비슷하게 효과를 내실 수 있을 겁니다. 간단하게 한번 보시죠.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그냥 군마 이제 말 타고 달립니다. 말 타고 달리는데 지금 천상의 주먹 막 떨어지죠?
보이시죠?
예, 이런 효과를 갖다가 지금 시즌 29에 지금 누릴 수 있단 말이죠.
거의 뭐
민병대 허리띠가 이제 패치가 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성전사를 무조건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스킬을 어떻게 쓰냐면은 WER을
예, 그냥 이제 한 캐릭으로 해가지고 바로 이제 애완동물 딱 얻고 깔끔하게 이제 딱 정리하시려는 분들은 무조건 성전사 하시면 됩니다. 뭐 묻고 따질 것도 없습니다. 요게 이제 패치가 됐기 때문에. 아까 전에 효과 보셨죠? 무조건 달리면 끝납니다.
갔다가 쿨 돌아오면 그냥 쓰시면 됩니다.
봐봐, 그냥 달리면은 이제 저한테 이제 무조건 떨어집니다, 이거.
그리고 한 번씩 첨들로 첨불로
예. 장난 아니죠. 요렇게 이제 뭐 사냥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즐겨 보시는 것도 27시즌을 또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말만 이동해 주세요. 지금 111이라서 그런데
그죠? 예, 27시즌 뭐 요거 세팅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냥 말 생각 하나도 안 쓰시고
도리깨 저거 그대로 끼고 민병대 허리띠만 이제 저거 이제 바꿔주면 되거든요. 허리띠만. 예, 그렇기 때문에 요 세팅 영상도 뭐 거의 나와 있다고 봐도 무방하죠.
111이라서
요거를 하실 것 같으면은 제가 29시즌에 이제 제대로 또 맞춰가지고 영상을 또 올려드릴 계획은 있습니다만은, 우선에 일단 성전사를 먼저 시작하신 분들, 근데 지금 말하면 살짝 힘드나.
말 타고 그냥 지나가면은 일단
근데 한국인 분들은 진짜 너무 빨라가지고 벌써 만렙이 나왔을 수도 있어요.
자, 이거 지금 랭크로 300
그죠? 저는 이제 오늘부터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보여드리는 거고.
용기 천주 성전입니다. 요걸로 시즌 29 꿀 빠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300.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